인사드려 온나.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희는 지금 오사카를 가고 있습니다. 또 캠핑을 안 가고 딴 데로 옆길로 새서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 얼른 말씀드려. 뭔 컨셉이야. 저희는 간사이 국제공항에서 렌트를 할 거예요. 렌트는 5박 6일에 40만 원이었고요. 그거를 타고 이제 교토의 시골 ohara라는 곳에서 2박을 하고 그 다음에 교토로 넘어가서 남은 3박을 교토 시내의 숙소에서 머물 예정입니다. 가보십시오. 가보십다. 복잡합니다. 준비해야 되는 QR코드가 총 3개가 있고 이거는 미리 해놓지 않으면은 입국할 때 아주 아주 늦어진다고.
야, 우리 저녁 먹으려면 빨리 가야 돼.
Hurry hurry! 저녁 먹으려면 빨리 가야 돼. 지금 저 안에서 아주 소리를 지르고 사람들이 난리도 아니었어요. 거의 폭동이 일어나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이런 걸 받으시면은 은행이나 우체국 가셔서 돈을 지불하셔야 되시고 만약에 지불 안 하시면은 여기서.
어색 돋습니다.
운전 운전석이 여기 있어서 나 처음에 발선 잘 할 수 있나?
어색후?
맛있더라. 네, 계란.
이렇게 샀습니다. 계란이랑 달걀말이. 한국이랑 비교해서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맛있지 않다.
그냥 그래?
응.
はい、こんばんは。1350円です。
1350
이번엔 또 비쌌네.
이번에는 또 이거 엄청 비싸네? 지금 몇 번 뜯기는 거야, 지금?
다섯 번째.
5번 돈 낸 것 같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지금 친절한 거는 달리 아주. 들은 무서워서 이거 다 타고 다니겠어?
그러니까.
무슨 나 방 상태가 아주 안 좋은데? <laughs> 어떻게 민슈쿠 소감이 어떠신가요? <laughs> 이거를 진장 추천.
뭐 이렇게 해. 돈 있는 거 같나?
맛있지? 나 이거 먹어.
일본인들 진짜 많이 와. 하이볼을?
너무 호젓한 마을이네요. 그냥 일반 집 같은데 토토로가 나올 것 같은 집 아니야? 전문 포토그래퍼를 대동하고 다니는 저 여자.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아직도 손을 잡고 다닙니다.
<laughs>
<laughs> 뭐야 그 웃음. 이 사람 뭐야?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열었다.
문 열었다, 카페. 여기 맥주 판다. 밥집이네, 그니까. 어? 이거 그 뷔페 아니야?
기린.
여기 기린이야? 여기가 학교래요. 이런데 학교 다니면 어떨까?
노잼이지 뭐. 주변에 PC방도 없고.
너 지금 저는 모델이야 뭐야? <laughs> 나 진짜. 맞지 않지.
어. 바지가 예뻐요. 옷을 어떻게 챙겨온 거야?
옷을 엉망으로 챙겼어 전날.
청바지 예쁜 거 많잖아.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고 사람은. ohara가 진짜 작은 동네인데 아기자기한데 걸어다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아침 일찍 오면은 문 연 데가 없네요.
응. 이게 아침 일찍이라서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거 이게 코로나 때문에 꽤 망한 데가 많나 봐.
그런 것 같은데?
아, 이런 작은 동네까지 진짜. 그치. 작은 동네에 올 이유가 없겠지. 진짜 귀엽다. 근데 일본이 되게 위트가 있다. 이런 진짜 시골 동네에도. 앞치마를 왜 했을까? 이 길을 쭉 따라오면은 이쪽에는 산젠인이 있고요. 여길 지나쳐서 호센인으로 갑니다. 왜냐? 말차를 먹기 위함입니다.
아, 예쁘다.
진짜 사무라이들 나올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규모가 엄청나. 저 천장 높이 좀 봐. 800엔. 입장권을 사고 들어갑니다.
재밌어? 비춘다.
가자. 우리도 이런 방 하나 갖고 싶다. 근데 여기서 불을 지피면은 연기가 어디로 가는 거야? 이게 무슨...
시장 진짜.
어,
별로야?
말차가 뇌를 쳐.
응? 저는
뭐가요? 떡, 떡.
이 지금 위에 있는 거야, 언니? 이 위에야?
피로 물들었다는 그거?
응. 이거 아닌 이 천장입니다. 피로 물든 천장. 들려? 응. 좋지 않냐? 응.
아무리 그래도 피천장 밑에서 차 마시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인간은 원래 잔인한 동물이야.
저 나무도 뭐 600년, 700년?
응.
한데 저거 비에 쌓아놓고 형태 유지하고 있는 거잖아.
응. 응.
지금 휠체어 타고 있는 거야 지금. 유지라고는 하지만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는 거 아닐까? 쟤도 자연스럽게 쓰러져서 흙으로 돌아가야지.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었던 거야, 아까?
음.
깊은 생각에 잠겼구나 했는데.
근데
피로 물든 천장. 말차 flex. 말차는 3번에 나눠서 먹으라고 합니다.
두 번, 마지막 한 번 남았다.
호센인보다 산젠인이 훨씬 좋습니다. 하지만 말차는 따로 사야 됩니다.
왜?
유튜버를 비웃고 있습니다.
1000명 유튜버 돼보세요.
<laughs> 1000만 유튜버가 부럽지 않아.
1000명 유튜브.
<laughs> 심지어 1000명도 아니야. 와, 진짜 같은 아시아인이 봐도 이렇게 이국적이고 근데 이게 일본이라 그런지 이게 마냥 와 이게 아니라 그 부러움과 약간의 그 시기, 질투 이런 게 좀 섞여 있는 것 같아. 이걸 보는 내 마음이.
음.
이게 카메라가 안 좋아서 담기지가 않네요. 담기지가. 그러니까 같은 불교인데도 일본이랑 한국이랑 절의 느낌이 정말 엄청나게 다릅니다. 여기 일본은 정원에 대한 이 거의 집착에 가까운 열정이. 어머, 저기 또 뭐야? 저기도 찻집 아니야?
차 한잔 빼.
그래 마시네.
Sea salt 허브티래.
Sea salt?
응.
와, 근데 좀 많이 짠데?
악으로 깡으로 곁들여.
응? 13,000원. 호갱인가요?
니네가 여기 들어올 때부터.
응.
호갱이라고 생각.
기린. 뷔페입니다, 뷔페. 한 사람당 2,000원. 밥이랑 카레랑 국이 하나 있고요. 스님 밥상 됐네.
무튀김?
뭐야? 어때?
맛있어.
맛있어?
잘해요.
굿바이.
그래 되겠냐?
<laughs>
다음 타임 잘 먹고 와요.
카페 좋은데?
좋다.
담벼락 view. 좋은데?
근데 밑에 밑에 공간도 있고 불은 또 위에 있어.
한국에 없는 버전이야, 확실한 건.
응.
노을품이. 옅은 핑크색.
따뜻하다. 가만히 있어.
오늘은 일본 2일차입니다. 호센인과 산젠인을 갔는데 호센인은 별로고 산젠인이 좋습니다.
무조건 둘 다 가야 돼.
산젠인만 가면 될 것 같아.
아니.
그 정원도 매력 있었어.
네.
내가 호센인의 그 700년 나무를 보긴
근데 호센인은 입장료에 그 말차까지 포함이잖아.
어.
근데 산젠인은 말차가 따로잖아.
왜 감성에 돈을 매겨? 그냥 우리가 충분히 즐겼으면 된 거잖아.
너 말이 맞다.
돈은 별개라고. 난 그렇게 생각해.
우와. 맛있다. 지금 시각은 2시 반.
2시 20분.
이미 체력이 급격히 저하된 이 여자는 <laughs> 숙소로 가자고
긴장됐다.
효도관광, 효도관광.
성하다. <laughs> 저희는 지지를 치고 숙소로 갑니다.
아니 근데 하루 일정의 핵심은 온천 아니냐?
<laughs>
우리 다음 숙소 아무것도 없잖아.
우리 다음 그러니까 심란해, 심란해.
그것 때문에 내가 진짜 짜증나가지고. 아니 없어?
근데 정말 없더라고.
근데 민슈쿠 온천으로 갔으면 됐잖아.
난 민슈쿠 좋아.
근데
아, 그러니까 여기로 더?
아니 그게
아니지.
된장 냄새 때문에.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형부가 말하기론 진짜 괜찮은 숙소 료칸으로 가려고 하면은 지금 숙소가 다 나가서 한 사람당 50 생각해야 된다.
그래, 50은 생각해야지.
언니.
그 50을 질렀어요 저는.
추워.
야, 더 쳐진 것 같아.
<laughs> 여보, 여보.
야, 움츠러들어졌네.
<laughs> 여보.
진짜. 빨리 고타츠로 들어가야 돼.
<laughs> 으슬으슬해 진짜.
으슬으슬
저희는 숙소 가서 온천을 할 겁니다. 한숨 자고. ohara 산책 끝. 그러니까 차 마시고 싶었는데 변기포트가 없어.
어?
변기포트가 없어.
그걸 가져왔었어야 되나 봐, 물 끓이는 거를.
이거 집안 꼴이 왜 이러냐?
아니 그게 아니고 거기 뜨거운 물 있잖아.
받아올 자신이 있어?
어.
어떻습니마셍.
또, 호또.
저또 what?
다라이 워터 이빠이 됐어.
<laughs> 좀 치워라. <laughs> 이게 더러운 방이.
이 보이차의 가장 큰 적은 염소야. 그 다음은 미네랄.
맛이 정말 없다.
알고 있니?
된장.
오늘은 또 액티브에 찐
공짜밥입니다.
난 좋은데 또.
여기 이만큼 어제 먹은 거랑 똑같습니다. 이게 여기 숙소에서는 아침, 저녁에 이렇게 나옵니다.
아니. 차가 웬만하면 좀 크다 싶으면 다 미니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나라에는 없는.
그러니까 대형 SUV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이 민슈쿠에는 된장이 지배하는 곳이거든요. 된장 냄새가. 이게 된장이 4종류가 있습니다.
거의 된장 공장입니다. 된장 공장.
된장 공장이라고 <laughs> 봐도 무방한. 도대체 얼마나 맛있는 된장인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감칠맛이 폭발하는데?
꿉꿉한 맛이 전혀 없고 깔끔해.
그러네.
3년 된장이더라. 얘가 3년, 2년, 1년이더라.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이렇게 하나씩만 먹어봐도 맛있어. 정말 건강식 그 자체.
난 여기가 너무 싸고 놀라워.
너무 말비랑 200을 싸.
5시에 온천 가는데 해자에 아무도 없더라고.
정말?
자기는 어때?
별로야.
오빠 그냥 민슈쿠가 싫은 거야.
덴푸라 없었으면 밥상 어떻어?
아, 진짜?
근데 난 너무 좋아. 난 이런 보글보글.
나도.
나 데자뷰 같지.
난 이 오빠가 싫어.
완전.
역대급 투덜이.
오늘 하루 안 알찼다.
만족스러웠어?
너무 만족스러웠어.
너만 만족스러워, 나한테. 난 그게 다야.
내일 뭐 할래?
내일 뭐 하냐?
근데 뭐 적응되니까 괜찮더라. 근데 확실히 좀 더.
아주 간소한 저녁 식사였습니다.
오이레와 또꼬됐네. 오이레와 또꼬됐네.
시끄럽다스요.
천장 라테스까.
오징어 데스까? 고구마 데스까? 센베 데스까?
이게 딸기라서.
푸딩 데스까? 일본을 5번째 와보는 형부 가라사대 이것이 제일 좋았다.
보니 본디 생명이 없었어. 생명이 없는 단지 생명이 없었을 뿐 생명 활동을 한다.
그 상큼함이 한 번 더 쳐 뒤에서. 얘는 뒷맛에서도 한 번 더 치고 들어와.
그러면 형체가 있어야 되잖아.
그게 뭔지 알아?
몸이 있어야지 되잖아.
딸기 씨맛이 느껴져.
만드는 건 기야.
딸기 맛.
겨울 한정이네.
하여튼 기라고 하는 거야.
아 진짜?
근데 기조차 없는 이제 힘이 서로 작용하는 음양이 있고 음양이 이제 단계가 분화가 되면 이런 식의 여기 있는 거는 물리학의 법칙, 그 안에 같은 평면.
기린에서 나온 거네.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졸깃해.
그게 이제 서양하고 아주 다른 지점.
별로 안 짠데? 생각보다?
아니 버전이 여러 개 너만 잡자.
것 자체 그런 식의 어떤 변화의 리듬을.
왕의 삶보다도 죽음 이후가 더 자유롭고.
그래서 결론이 뭐라고?
아니, 이분법으로 나눌 수 없다고.
세상을 이분법으로 나눌 수 없다. 삶과 죽음을 이분법으로 나눠서 삶이 좋고 죽음이 나쁘다고 할 수 없다.
그걸 극단적으로 삶과 죽음으로 비교를 한 거지. 안 돼도 그만이다 뭐 이거.
세상을 너무 이분법적으로 보면 유머를 잃는다.
맞아.
선과 악, 모든 걸 선과 악으로 나눌 수 없다고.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 없다.
어때 우리 훈이?
아주
전 사실 자대가 돼 있었어요.
훈이는 이런
진짜로.
얘 지금
거에 고파해.
저 좋아해, 이런 거 좋아해요.
내가 봤을 때 지금 고정 꿈나무야.
고정금나무. <laughs>
그죠?
있는 그런 야무짐인데?
구석구석.
민슈쿠야.
민슈쿠야. 뭘 기대하지 마.
네. これは도쿄ですか?
아니 이게 조명 때문에 더 이렇게 사람이 좀 <laughs> 어두워 보이. 너무 그늘이잖아 얼굴에.
약간 미래가 없어 보여. 더 이상 이 사람들에게 밝은 일이 없어.
하다가
잘 자셨습니까?
네, 잘 잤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와, 훈아 이거 좀 봐라. 설경이다 설경.
대박이다. 뛰었다.
초라한 숙소지만 그래도 운치가 있습니다.
よくわかりません。
된장밥으로 하루 시작한다. 아, 뒤로 춤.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 잘 놀다 갑니다. 여기 어디지?
아, 나 빼지지 뭐.
민슈쿠 어땠어?
다이조부. 아.
뒷좌석에 넣을 수 있나?
와.
와, 너무너무 예쁘고요.
국보 방장정원과 가래산지 난젠지 난젠지.
지금 가는 곳은 어디죠? 난젠지입니다.
그러니까 정원이 많지만 국보 정원은 몇 개 안 돼.
국가가 인정한 정원. 이 유명한 난젠지. 그러니까 일본이 이토록 정원에 집착을 하는데 과연 국가가 정한 정원은 어떨지.
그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 <laughs>
그.